영원한 사랑을 약속합니다.
2022년 4월 30일 신랑
네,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. 네, 우리 신랑 신부 두 사람이 여러분들 앞에서 영원한 사랑을 약속하였습니다. 혼인서약에 이어서 두 사람이 정식으로 부부가 됨을 선언하는 성혼선언 낭독 순서가 있겠습니다. 오늘의 성혼선언은 여기 계신 많은 분들을 대표해서 사회자인 제가 낭독하도록 하겠습니다. 성혼선언문. 신랑 김과 신부 는 그 일가 친척과 친지를 모신 자리에서 일생 동안 고락을 함께할 부부가 되기를 굳게 맹세하였습니다. 이에 이 혼인이 원만하게 이루어진 것을 여러분 앞에 엄숙하게 선언합니다. 2022년 4월 30일 사회자 차시연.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.